같은 경우는 면워싱 기모 스키니 바지고요. 사이즈는 small, medium, large, X large까지 오육육 칠칠팔팔 요렇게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통장 구십육 센티미터고요. 이제 엑스라지까지 가면 한 구십칠 정도 될 것 같아요. 센티미터는. 그래서 기장에 따라 약간 이제 크기에 따라 약간의 기장 차이가 살짝 있을 수 있고요. 컬러는 아이보리, 브라운, 차콜, 블랙 총 네 가지 컬러감으로 나왔습니다. 가격 할인가 이만 구천 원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허리 밴딩 있고 스판 편하고 국내산 국내 제작 바지여서 정말 새끈하고 편하게 입어주실 수 있습니다. 구매 원하시면 언제든 문의 부탁드리고요. 이 제품 이제 가격 할인가 이만 구천 원이었습니다.
네, 이만 구천 원이고요. 이렇게 귀엽게 뭐 위에 뭐 맨투맨 같은 거 입으셔도 예쁘고 저희 뭐 셔츠 남방 같은 거 같이 코디하셔도 예쁘고요.